육 인실에 제가 이제 입원하기가 좀 그랬어요. 아무래도 얼굴이 좀 알려지고 이래가지고 돈이 좀 들더라도 그때 이 인실에 들어갔는데 그 한 명이 안 계셔서 이제 혼자서 쓰는데, 아, 진짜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몇 긴지 밝혀지기 전 의사 선생님이 말을 시원하게 안 해줘요. 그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 나으실 거예요. 이렇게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가능성을 다 열어놓는 거야.
정말 어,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런 경우는 많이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뭐 충분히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수술 일정을 삼 일 만에 잡고, 그리고 금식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대장암 수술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그날 아침에 수술실에 들어갈 때 우리 김팀장 뭐 울고 불고 난리 나고, 저 들어가서 수술하는데 막 울고, 수술실에 들어가는데 들어가자마자 밖에서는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 연지하고 오빠 갔다 올게 그러고 갔는데, 그지?
수술실 들어가고 나서 바-, 밖에 이렇게 문 수술실 닫히잖아. 바로 못 떠나겠는 거야.
음,
보고 싶어가지고. 혼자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외롭고 무섭겠어.
음,
문 열릴 때마다 오빠 있나? 이러고서 이렇게 보는데 안 보이더라고. 계속 그렇게 있다가 문이 이렇게 한번 열렸는데 오빠가 원래 여기 앉아 있었거든?
음,
그래서 문 열릴 때마다 이렇게 인사해주고 나도 밖에서 이렇게 수술실 밖에서 인사하고 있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딱 문 열렸는데 그 자리에 없는 거야.
음, 아, 음,
그래가지고 아, 침대에 이렇게 해가지고 수술하러 들어갔나? 이러고 있는데 이쪽에 머리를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얼굴은 안 보이고, 근데 자기인 거를 알 수 있었던 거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더라고.
아, <laughs> 어,
자기 잘하는 거 있잖아. 그 사람이 그렇게 하더라고. 근데 이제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코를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눈을 이렇게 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머리 이렇게 보이니까 얼굴은 안 보이고 손을 이렇게 얼굴 쪽으로 이렇게 하는 거를 보면서 이렇게 문이 딱 닫히는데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laughs> 어, 아, 와, 음,
막 앉아가지고 나한테 웃어주면서 인사하고 그랬는데 아, 얼마나 무서울까.
음,
막
음, 음. <laughs> 밥, 음,
수술이 끝날 때까지 못 떠나겠더라고. 어디 앉아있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오빠는 막 수술 힘들게 받고 있는데 내가 편하게 있으면 괜히 미안하고 막 그런 거야.
음,
그래서 그날 엄마가 회사에 있다가 조퇴하고 병원에 오셨어요.
음,
근데 어머님도 계시고 병원에는 어머님이랑 뭐 상견례를 한 것도 아니고 뵌 적도 없는데 또 올라와 계실 수는 없고, 그래서 일 층에 이제 와 계시는데 엄마가 왔다는데 엄마 옆에 있어줄 수가 없는 거야. 엄마도 그걸 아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수술실 앞에 가 있어 이러더라고.
음.
그래서 엄마는 병원 일 층에 계속 계시고 나는 수술실 앞에 계속.
그러니까요. 그날 아침이 너무 기억이 생생합니다. 녹색 그 옷을 입고 사지 멀쩡한데 그 침대에 그렇게 실려서 가고, 그죠?
갈 때는 휠체어 타고 갔던 것 같아.
문 앞에까지는? 아, 휠체어 맞네. 아, 휠체어 타고.
응, 휠체어 이렇게 타고 갔던 것 같아.
음. 그날 이제 김 팀장은 밖에서 그러고 있었고 종일 울면서 저를 계속 밖에서 기도해주고 이러고 있었고, 저는 안에 들어갔는데 이제 침대에 누우라고 하더라고요. 뭐 하나 가져온 것도 없었어요. 뭐 핸드폰을 가져갈 수도 없고. 눕고 나서 손이랑 발을 묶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수술 중에 발작을 일으키나 봐. 사람이, 음, 사람이 기억은 못 하는데 이 발작을 일으키나 봐요.
마취를 해도. 그러겠지. 장기를 막 건드리고 하는데.
어. 어, 어, 뭐 이거, 이거 왜 이걸 이렇게 하나? 그래서 아, 수술 중에 내가 발작을 일으킬까 봐 그러나 하고 잠들었어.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링겔 같은 거 꽂고 있었잖아요. 그 링겔에 음, 이제 약을 넣는지, 네, 그러면서 잠들었는데, 근데 그때 정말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게 아프면은 영 점 일 퍼센트를 항상 생각하게 되거든요. 내가 건강하다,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보다 혹시 설마 이런 생각하는데, 내가 못 깨어나면 어떡하지? 내가 못 깨어나면 우리 연지 보는 게 마지막이겠지? 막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 <laughs> 음, 이거 영상 찍으니까 좋아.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막 그 소중한 마음들이 다시 생각나, 자기가. <laughs>
우리 욕하시겠다.
음... 아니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진짜 너무 힘든 거를, 근데 사실은 너무 힘든 거를 진짜 같이 겪었고, 그 시간이 지금 이렇게 말로 하면은 후루룩 후루룩 가지만, 아,
그 세 시간이 정말
좀 더 오래 걸렸지. 네 시간 정도 걸리지 않, 네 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았어.
세 시간 걸린다고 하셨는데 세 시간 반이 지나도 수술 중에서 회복 중으로 아, 오빠만 안 바뀌는 거야.
어, 맞아, 맞아.
별의별 밖에서 생각이 드는 거야. 수술하다 무슨 일이 있나? 또 그런 것도 있었어. 앞에 있는데 기자분 같은 분이 오셨었어.
음, 케이비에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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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술실 앞에. 카메라, 이렇게 비디오 카메라처럼 좀 큰 카메라인데 케이비에스라고 써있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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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운 거야. 그리고 화가 났어. 여기 앞에 이제 수술실 앞에 이렇게 서 있으면 오빠보다 먼저 들어가셨던 분들 회복 끝나고 나오시거든?
음, 음,
그럼 침대에 누워가지고 의식도 없고 그렇게 실려 나오시더라고.
음, 그치.
침대에.
음,
그런 모습을 찍겠다는 건가?
음.
오빠를? 너무 화가 나고 그런 거야.
하, 뭐 그분이야 뭐 직업이니까.
물론 그러긴 한데 나는 이제 그게 수술실 앞에서 그러고 계시는 게 이제 그때 당시에는 난 되게 모든 게 원망스러웠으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자기하고는 완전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똑같이 나를 기다리는데 자기는 막 제발 제발 하고 있는 거고. 사실 그런 분들은 뭐 직업이니까.
되게 힘든 모습을 찍는 건데 아 그게 너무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없고 화가 났는데 매니저 분께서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하라고 나한테 전 그 얘기하셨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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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 얘기해야겠다 싶어서 전화를 드렸지.
음, 음,
했더니 기다려 이러더니 오 분도 안 돼서 거의 소속사 분들이 총출동해서 오셨더라고요.
음,
오빠 뭐 매니저분들부터 해서 이렇게 다 같이 또 동민이 오빠까지.
음,
동민이 오빠는 연예인이고 하니까 뒤에 형은 비-, 뒤에 있으라고 하고 또 연지도 혹시나 여자친구니까 그럴 수도 있으니까 뒤에 있으라고 하시더니 이제 뭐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러더니 가셨더라고. 그래서 그때는 되게 든든하더라고.
음,
참, 아, 오빠, 오빠 사람들이 옆에 이렇게 있구나 이런 생각에 또.
음.